의정부가 낳은 최미용실, 의정부가 낳은 최신영헤어, 최신영이 낳은 초이셀 코리아.
89년 10월 중순경 고혜숙 씨가 의정부 3동 최동순 씨 자택에서 자면서 고혜숙 씨가 최동순 씨에게 언니는 생각하는 것이 다른 사람과 틀리다고 이야기하면서 새로 미용실 오픈할 때 고혜숙 씨 생각은 최미용실 2호점이라고 아니하고 다른 이름 무엇으로 할 거냐고 최동순 씨에게 아주 친절하게 물어본 사실이 있고, 최동순 씨는 일본 뷰토피아 매년 4월마다 심사 보면서 느낀 점이 있고, 하나님께 기도를 뷰토피아 같은 미용하는 사람 성공시키는 이름을 달라고 어렸을 때 할머니께서 천주교 김대건 신부님과 최씨 아들 두 사람이 같이 천주교 건립하는데 큰일을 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최신영이라는 분이 기도하는데 떠올라서 최신영 헤어로 할 거라고 고혜숙 씨에게 말한 사실이 있고, 고혜숙 씨는 대전 은행동 미용실 할 때 최신영 헤어를 먼저 쓰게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여 최동순 씨는 먼저 최신영 헤어 쓰면 부자 된다고 말했고, 미용박물관 세울 때 고혜숙 씨의 전 재산에서 10%를 건립기금으로 낼 것을 손가락 걸고 맹세 약속했고, 김옥진 회장님은 현대 미용 출판사를 가지고 계셨고 매달 미용인들이 보는 현대미용에 연재를 예명 강재영이라고 연재 17회까지 고혜숙 씨가 읽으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충청도에서 역사가 나오겠네요. 고혜숙 씨는 대전 은행동에 최신영 헤어뉴스를 80년 1월에 오픈하고 대전 방송에 홍보하여 큰 성공을 했고, 고혜숙 씨는 남편 최기용을 최신영으로 호적 개명했고, 대전에 있는 미용인들과 전국의 미용인들이 최동순 씨에게 이야기하여 집안 동생이라고 말했고, 고혜숙 씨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고, 일본 뷰토피아 세계 미용대회에 매년 1회 10년간 최동순 씨는 심사하러 간 사실이 있고, 부산 이남순 미용학원 원장님이 통역해 주셨고, 뷰토피아 회장님께 일본은 언제부터 미용이 시작되었냐고 물었더니 할아버지께서 아메리카에서 처음 펌이 시작되었다고 했고, 회장님께 이렇게 말씀드렸고, 통일이 되면 기차로 유럽까지 갈 수 있다고 했고, 불란서에서 마리오 씨가 최신영 헤어에 3번 갈 수 있다고 했고, 불란서에서 마리오 씨가 최신영 헤어에 3번 오셔서 기술 세미나 해주실 때 통역관에게 미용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동양에서 자연 소품을 갖고 가서 불란서에서 연구하여 창출한 것이고 동양이 원조라는 얘기를 했고, 뷰토피아 회장님과 대화 중 통일이 되면 유럽 전 미용인들이 박물관 호텔부터 건립하려면 부지가 100만 평이 있어야 되고, 정신진 장군 사모님 황영석 여사께서 5억이면 평당 500원에 100만 평 살 수 있다고 뷰토피아 회장님은 서울 압구정동에 건물 사주고 땅도 100만 평 사주신다고 같이 건립하자고 말씀하시어 최동순 씨는 무서워서 싫다고 거절했고, 이남순 원장님이 놀라워서 김옥진 회장님께 얘기하니 깜짝 놀라서 이남순 원장이 통역했느냐 하면서 놀라셨다. 강은수 씨도 알고 있을 겁니다.
95년도에 최미용실에서 제자들과 건립부지 100만 평을 약속했고 96년도에 최동순 씨는 교통사고가 나서 경영을 제대로 못하고 약속은 생명과 같다고 생각한 최동순 씨는 뒤돌아보며 지금 난 너무나 부족했고 지난 일을 경험하고 어려움을 겪게 한 제자들이 고맙고 앞으로 다음 세대에게 희망을 주고 최신형으로 쓴 간판을 10대에서 20대에겐 무료로 쓰게 하고 스마트 시대이고 우리나라 교육 수준이 높고 미용고 대학에서 교육만 받고도 적은 자본으로 의자 세대만 놓고 오픈하여 운영하면 안정된 생활을 하고 21세기 세대들은 얽매이는 걸 싫어하고 자유분방하고 각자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고 행복한 부자가 될 수 있고 30대에서 70대 이상은 국내외 최신형 헤어 이름을 사용하고 초이셀 제품을 한 달에 한 개씩만 사면 됩니다. 최신형 헤어는 의정부에 100개 업소를 사용하게 할 계획이고 서로 공유하면서 미용사들의 손마다 작품이 다르기 때문에 개성미를 연출하여 고객들이 쉬는 미용실은 그날 영업을 안 하니 오픈한 미용실에서 하면 부담 없이 다른 최신형 헤어 미용실에서 하면 됩니다. 전국 10대에서 20대 1만 명 이상 사용할 것을 계획하고 국내외 전 세계에서 사용하는 미용인들이 우리나라 위하여 많은 좋은 일을 하실 거고 최신형의 모든 사업은 모델협회 회장 김종훈 씨와 미용중앙회 전 총장 김홍백 씨와 이재화 원장이 미용인을 행복한 부자를 만들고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세 분이 계획하고 있습니다. 최신형은 행복한 부자가 되는 최신형입니다. 부족한 최동순 씨에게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박개국 초대 회장님과 세계적인 앙드레 김 선생님 유지를 받들고 지금에서야 뜻을 조금 이해하게 됐습니다. 대한미용사회 이남길 총장님이 미용 반세기 책을 가지고 의정부 최동순 씨 최미용실에서 10년 전에 방문하시어 돈도 하나도 갖지 말고 최동순 씨 살아온 것이 미용 역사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고난은 축복의 고난이고 앞으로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최동순 씨를 선택을 하셨기에 고난을 주신 거라고 이남길 총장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고 96년도 일본 헤어월드 대회 때 98년 헤어월드 부채 3,000개 우리나라 최초 미용인은 오협주여사라고 64년도 충무로 사디그 미용실에서 잠깐 근무할 때 사다 원장님께서 최동순 씨에게 자세히 얘기해 주셨습니다. 충청도에서 미용 배울 때 어르신들께서 미용을 하면 여자는 버린다고 반대하셨고 박개국 초대 회장님께 미용실 휴일 때 불광동에 찾아뵙고 최동순 씨 미용 배울 때 이야기를 말씀드렸더니 전쟁 미망인이 아이들 데리고 머리하는 것 배워서 아이들과 먹고 살고 공부시키고 그 시절은 미용뿐만 아니라 모든 기술인은 인식이 좋지 않게 보는 시절이라고 학교 교수나 회사원이 처음에 미용을 했으면 댄스가 한창 유행일 때 술집 나가는 여자들과 미군하고 사는 분들을 상대할 때 사교춤인데 인식 때문에 최동순은 최미용실 처음 오픈할 때 건물 주인 신천병원 박우근 박사님의 부모님께서 아무것도 모르는 최동순을 보호해주시고 큰 은혜를 받고 그 외의 정부 유지분들이 도와주시고 미용 반세기 어려움을 겪은 선배님들과 동료들 수고 많이 하셨고 세상이 발전되고 생활이 다르고 미용 인식이 달라져 행복한 시대이고 지금 이 시대는 10대에서 20대들이 정신적인 마음의 병과 아픔을 겪고 있는 이 시대에 사랑과 희망을 주고 진실한 사랑만이 필요할 때 미용인은 미용인의 희망을 주고 길을 연구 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80년대의 새마을 교육을 의정부 지부장 이증자 씨와 교육받을 때 박희봉 교수님이 간호사와 선생들은 조용하고 교양 있다고 미용인은 교양 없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 머리를 창조하신 것을 우리 미용한 사람들은 예술가라 개성이 강한 것이고 교수님은 무식한 말씀을 하셨다고 최동순 씨는 여러 사람 앞에서 따졌고 의정부에 몇 번 오시고 이증자 씨와 최동순 씨에게 잘못했다고 사과한 적이 있습니다. 65년간 미용 생활한 것이 실화이고 사명감을 가지고 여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절 의정부 젊은이들이 베트남 전쟁에 가서 돈을 아내에게 보내면 그 당시 문제가 많은 이야기를 하고 박계국 초대 회장님을 자주 만나서 명동 롯데 지하 무궁화홀에서 비빔밥을 사주면서 우리나라 음식을 조상들이 만들었고 지금 양념이 약염이라고 조상들이 하셨다고 합니다. 79년 YMCA 4층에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사무실에 방문했을 때 화장실에서 걸레 빨라다가 청소하라고 시키시어 깨끗이 청소했고 의정부 최미용실 10주년에 박계국 회장님, 중앙회장 김옥진님, 경기도 강봉림 지회장님 및 중앙에 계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고 YMCA에 다시 최동순 씨가 방문했을 때 사무실에서 꼭 안아주시면서 몰라봐서 미안하다고 왜 슬리퍼 신고 싸구려 옷을 입고 다니냐고 하시기에 남편이 미국에 갔다고 말씀드리고 그 이유를 물어보셔서 의정부 사람들이 베트남에 가서 아내한테 돈을 보내면 그 당시 문제가 많은 얘기를 해드리고 박계국 회장님을 자주 만나서 명동 지하 롯데백화점 무궁화홀에서 밥 사주면서 우리나라 음식을 조상님들이 몸에 좋은 것을 만들었고 지금의 양념을 약염이라고 최동순 씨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여의도 동양염료 박덕신 회장님께서 최동순 씨 이종오빠이고 67년 최미용실 오픈 자금 대주셨고 박덕흠 오빠한테 의정부 문화회관 형님이신 박덕신 씨께서 사주셨고 서울 타워카베레 박덕흠 오빠가 운영할 때 노태우 선거 때 노태우 친척 동생 노영환 씨와 엄삼탁 장군님과 선거 때 미용인 여러분 만나고 김옥순 여사도 만나고 취임식 때도 가고 제일 하고 싶고 갖고 싶은 게 무엇이냐고 노영환 씨가 물어봐서 제일 싼 것 도둑 맞지 않는 물건 주세요. 최동순 씨는 말했고 여자이기 때문에 꽃병 5,000원짜리 선물 받았고 의정부 순복음교회 박정호 목사님께서 15년 전부터 최신형 사업에 기도해 주시고 64년 의정부 처음에 와서 만난 친구 김충실 친구는 지금도 미용 발전에 기도해주고 있고 하종순 명동 마샬 원장님이시고 대한미용사회중앙회장 삼선하시고 98 헤어월드 올림픽 공원에서 전 세계 미용인과 우리나라 미용인들과 성대하게 훌륭하게 최초로 개최하신 큰 공을 세우신 하종순 회장님이십니다. 일본이 미용신문사 대표 미용종합예술 세계연맹회장 미스터 슈니 투브이 아시아 미용가 협회장 이에무라 이로유기 두 분은 우리나라 미용 발전에 큰 공이 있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김옥진 회장님은 따님 강영숙 씨를 미국 유학을 미용 교육시키고 우리나라 최초 아이롱 쓰는 시대를 블루드라이로 전국 미용인을 커트 교육시키고 아들 강능수 씨를 헤어프린스 여행사와 B, C, W 미용인들이 헤어 작품 발표를 할 수 있는 미용 단체를 설립하고 김옥진 회장께서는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처럼 큰 공이 크시고 김옥진 회장님은 우리 미용계를 79년 최초 하얏트 호텔에서 79년 일본 헤어모드 회장님, 일본 미용인 강사들과 미용 발표회에 서울, 강영숙, 송부자, 박준, 이가자, 배만수, 수원, 강태환, 김교숙, 양성애, 이군자, 성남, 김용순, 의정부, 최동순 무대의 작품 발표를 성대하게 하였고 김옥진 회장님은 우리나라 미용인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바카스 만드신 강신호 회장님께서 남이화 장품 하실 때 독일 헬라, 한국에 최초 상륙시켜 미용인 호칭을 마담이었는데 원장이라고 개명해 주시고 제품 중 비타엘펌 약이 강해서 사용하기 불편할 때 젖은 머리에 사용하고 물을 섞어서 쓰면 좋았고 염색 그 외 모든 제품은 최고 제품이고 고객한테 가격을 높이 받을 수 있고 웰라 각 사장단과 웰라 직원들이 우리나라 미용하는 사람을 원장이라고 부르고 교육을 철저하게 시켜 수준 높이는 데 큰 공이 크고 기여하였습니다. 2012년도 선거 때 국회의원 문희상 씨 사모님, 김양수님, 최신영, 초이셀 샴푸와 두피디토 주문하시어 최동순 씨는 방문하게 되었고 사모님께서는 최신영에 대하여 자세히 물어보셨고 김대건 신부님과 최 씨 아들 두 분 중에 최신영 이름이 생각나서 간판을 한 거라고 하고 사모님께서는 천주교 측의 최영신이라고 말씀해준 사실 있고 웰라 행사 때 최동순 씨는 전국에서 웰라 제품 1위로 뽑혀서 롯데호텔에서 미용 발표회 회장단과 같이 앉는 테이블에서 최신영 이야기를 회장 단둘이 듣고 특허청에 상표 등록하라고 압구정동 친구 임화숙 씨 지회장 할 때 신독한 국장이 특허청 가서 등록해 주었고 의정부 지역 어르신분 할머니께 커트 500명, 10연김 무료로 해드리고 최미용실 근무하는 미용인에게 최미용실 4층에 야약을 창설하여 국민학교 안 나온 사람들 대상으로 고등검정고시 합격하게 한 사실이 있고 85년 6월 9일 디자인클럽 이옥규 회장님과 안학자, 서순희, 이모하숙, 최동순, 박준, 박복자. 흑산도에는 우물이 없어 디자인클럽이 자금 모아서 우물기공식에 참여 좋은 물을 먹고 기뻐하는 흑산도 어린이들과 어르신들이 기뻐하는 모습 보고 디자인클럽인들은 행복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에 부탁 올립니다. 최미용실 제자들이 결혼해서 아이 둘, 셋 낳고 나라에서 여러 가지 혜택을 받고 사업자 등록 있으면 국가에서 주는 혜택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꼭 부탁 들어주세요. 미용 발전과 행복한 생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전 세계에서 미용 자격증 쓸 수 있게 해주시고 사업자 등록해도 국가의 혜택을 기존과 같이 해주세요. 10대에서 20대 미용을 배워서 평생 쉬지 말고 예약제로 운영하면 1일에 5명 이상 시술하고 나머지 시간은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하며 행복한 생활하게 됩니다. 한 소녀가 80대까지 걸어온 미용 생활하면서 약속은 생명처럼 지켜온 실화이고 허상, 추상이 아니고 오직 사명감입니다. 미용하신 선배님들과 친구, 후배들 최미용실에서 근무했던 제자들, 때가 되면 꼭 만날 거라고 믿고 국내외 미용인 여러분 최신형 사용하시어 행복한 부자 되세요. 최신형 사용하는 미용인은 무료로 사용하고 우리 미용인은 미용인의 역사, 중앙, 지켜야 될 사명감 있고 협회 등록하고 30대에서 70대 이상 초이셀 건강 제품 샴푸, 두피 디톡 등 매달 한 개만 구매하면 되고 대표 최동순 씨는 업소마다 특허증을 보내서 업소에 걸고 앞으로는 특허청에 등록을 모두 해드리고 현재 계획은 의정부에 100개 사용하게 되고 10대에서 20대는 전국에 10,000개 이상 계획하고 있고 모든 시스템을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시스템 개휘할 최신형 사용하시는 미용인들한테 기존 갖고 계신 간판 앞에 최신형 헤어플러스 기존 간판 쓰시면 행복한 부자 됩니다. 모든 시스템을 발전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후세대에서 꿈과 희망을 주는 선배 미용인이 됩시다. 끝으로 최동순 당부 말씀. 사랑하는 미용인 여러분, 미용인 행복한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적인 시스템을 이끌어주실 김종훈, 김홍백, 이재화, 임복진과 함께 미용인 행복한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의 성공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